네, 여러분들 하이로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엽이입니다. 오늘은 월클 뽑기가 있어서 이걸 도전해 봤는데 놓는 범위가 전구간이 아니어가지고 영상 촬영을 시작을 했어요. 분명히 놓는 범위가 크겠죠? 클 텐데 이제 여기서 놓는단 말이에요. 얘 여기 세워놓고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다는 소리인데, 물론 와리가 된다는 전제하에 그 와리를 한 손 와리를 쳐야 돼가지고 지금 가가다가 놓으면 일단 갖다 놔 볼게요. 드는 힘은 괜찮아요. 여기서 미끄럼틀 타고 앞으로. 그렇지. 리터치를 했었어야 되는데 세 판 남았고요. 하나, 둘, 뒷벽. 그렇지. 들어가서 자, 리터치. 뚝. 잠깐만. 하나, 둘, 뒷벽. 그래서 리터치 안쪽으로 쭉. 그렇지. 여기 하나 더 세일러문 빵판 지금 10,000원째입니다. 여기서 내리막길 맞고 앞으로 쭉. 그렇지. 5,000원, 15,000원째. 여기서 하나, 둘, 뒷벽. 그렇지. 들어가서 잘 잡았어요. 리터치해서 안쪽으로 쭉. 나이스. 타스기 정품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가품이겠죠? 월콜인데 박스가 없어요. 아쉽다. 어? 얘는 놔두는 게 낫겠죠? 밑에가 내리막 탑이긴 한데 이제 여기 있는 걸 보셔야겠죠? 여기는 놓는 범위일 테니까. 그렇지. 왔어요. 놓는 범위 아닌 데까지. 좋아요.
못 맞췄지롱.
어허. 부룩. 이거 귀엽더라고요. 이거 저 잭스두사에서도 레진으로도 나오는 친구죠? 여기서 미끄럼틀. 그렇지. 5,000원 더 넣고 한 판 남았으니까 20,000원째. 다시 하나, 둘, 뒷벽. 그렇지. 쳐서 리터치하고 안쪽으로 밀어. 그렇지. 아주 잘 나오네요. 나이스한데요? 월콜? 이 정도면. 아, 내리막길이 이상해졌어. 아, 내리막길이 이상해졌어. 하나, 둘, 뒷벽. 그렇지.
모양이 안 좋아.
못 맞췄지롱.
벌려. 그렇지. 좋아요. 리터치해서 안쪽으로 쭉. 그렇지. 세일러문 가즈아. 제 흰수염 해적단 킹듀도 보이고 뭐 여러가지 월콜이 많이 보이네요. 허허, 이거 부셔야겠다. 아닌가? 하나 더 가져가 보긴 할게요. 다시 부셔야 돼. 약간 가격대가 있는 레진들은 연결이 돼 있네요. 들어줘. 자, 여기 필름 골드에 나왔던 여자인 것 같아요. 네판. 좋아요. 하나, 둘, 뒷벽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한수마리를 치고 있어가지고. 하나, 둘, 뒷벽. 이게 거치대를 쓰면은 제가 편한데 거치대를 안 쓰는 이유가 생동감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생동감을 주기 위해서 제가 거치대를 안 쓰기 시작했죠. 프랭키. 아까 부룩이랑 세트인 것 같은데. 빵판이네요. 알도 있긴 해요. 저는 알은 건들지 않겠습니다. 들어 올려. 오, 놓는 범위가 꽤 적은데요? 전구간 놓는 범위일 줄 알았더니 뒷벽. 월콜에 전구간 놓는 범위가 아니면 해자인데? 안쪽으로 쭉. 나이스. 좋아요. 잘 잡았어요. 튕겼거든요. 끼는 거는 별로 소용이 없나 봐요. 하나, 둘, 뒷벽. Nice. Two touch를 해줄 필요가 없는데요. 어허, 말 끝나기 무섭게 two touch를 해야겠죠. 사람이 말을 조심해야 돼. 리터치하고 안쪽으로 쭉. 나이스. 프랭키. 프랭키. 요놈들 세트로 다 모아보자. 좋아. 하나, 둘, 뒷벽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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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베베베베베. 리터치. 하나, 둘, 뒷벽. 그렇죠. 가즈아 프랑키. 리터치 안쪽으로 찝. 나이스. 그리고 두 개가 합쳐진 월콜. 왜 두 개가 합쳐졌지? 키인가? 아닌데. 키가 아닌데 두 개가 합쳐져 있어요. 버려. 세판.
아, 저거 나미도 뽑고 싶은데 저 뒤쪽에 있어가지고. 끌고 와. 세트다. 안돼! 여기로 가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? 하나, 둘, 올라갈 때. 그렇지! 머리 된다. 리터치 안쪽으로 찍! 아! 너무 멀리서 쳤나봐요. 하나, 둘, 올라갈 때. 꽝판이네. 10,000원만 더 해보고 몇 개 뽑았는지 한번 보자. 얘 돈을 가려봤네. 너 혼나 사장님한테. 너. 하나, 둘, 올라갈 때 나이스. 아이고 아이고, 안 벌어졌네. 다시 하나, 둘, 하나, 둘, 올라갈 때 나이스. 그래서 리터치 안쪽으로 밀어. 나이스. 아싸. 다음 또 다른 애들 있나? 저기 회색깔 하나 있네요. 회색깔 잡아볼까? 알맹이?
헛소리 하지 마, 이.
아니야 아니야. 알맹이 하다가 또 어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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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 알맹이 하다가 또 이건 또 뭐야? 이상한 게 왔어요. 왔으면 뽑아야지. 뽑을 수 있는 건 뽑아야 돼요. 하나, 둘, 뒷벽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여덟 판 리터치. 하나, 둘, 뒷벽. 나이스. 좋아요. 자, 리터치해서 안쪽으로 밀어. 나이스. 다른 친구들 뽑고 싶은데. 하나, 둘, 뒷벽. 아! 말렸다 말렸다. 리터치. 하나, 둘, 셋. 나이스. 좋아요. 리터치해서 안쪽으로. 아! 이 친구 이거 마지막에 속색이네. 하나, 둘, 셋. 꽉. 나이스. 리터치 안쪽으로 쭉. 오케이. 하나, 둘, 올라갈 때 리터치. 하나, 둘, 올라갈 때 가자. 하나, 둘, 올라갈 때 여기까지. 이렇게 뽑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지금 한 4만원? 5만원 쓴 것 같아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. 12개 선방했는데요. 오씨, 많이 나왔다. 오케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엽이 인형 뽑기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올게요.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